이거 이거 잘 나간다 싶더니만 첼시전을 앞두고 흥민이가 부상이라니. 정말이지 내 맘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군.
사실상 카라바오컵은 물 건너간 거 아닙니까? 흥민이가 있던 일 차전도 져버렸는데 이 차전을 어떻게 이겨요?
카라바오컵뿐만이겠어? 리그 역시 첼시와 아스날은 물론 취소되었던 레스터전까지 강팀과의 경기가 삼, 사일 간격으로 진행된다고.
에휴 씨발, 아, 가뜩이나 후보들도 형편없는데 이러다가 또 컨퍼런스권으로 밀려나는 거 아니야?
걱정하지 말라 그래. 내가 며칠 동안 제로톱에서 뛰는 법을 연구했으니까.
실력도 없는 새끼가 제로톱은 무슨 제로톱이야? 넌 벤치에서 제로투나 추는 게 그나마 웃기기라도 하겠다.
알리 말에도 일리는 있다. 흥민이가 없는 지금으로선 윙포워드 전술보다는 삼오이 투톱이 효과적일 수 있어.
키리티요, 내를 맡겨만 주신다면 반드시.
하지만 B클럽과의 경기에 알리 너를 내보냈다간 무적이라 불렸던 내 삼오이 전술에 오점이나 남기겠지.
그럼 알리 말고 누굴 전방에 올립니까? 모라를 세웠다간 케인에게 연계하긴커녕 지 혼자 다 해먹으려 할 테고, 베르바인도 최전방은 검증이 안 됐잖아요.
어이 케인, 어떻게 내 동생과 투톱으로 며칠만 뛰어줄 수 없겠나?
동생이라니 그게 무슨...
칸의 그 녀석이 실력은 부족해도 외모는 너랑 똑같이 생겼잖아. 상대 수비들이 헷갈리며 카네에게 달려가는 순간 케인 너가 마무리 지으면 되지.
아니 그 녀석은 가상의 인물이라고요.
아이 뭐 메타버스인지 에이아이인지 그런 게 유행이잖아. 어떻게든 해볼 수 없겠나?
지금 농담이 나오십니까?
그럼 뭐 별 수 없이 비장의 카드를 꺼내야겠군.
비장의 카드라니 설마 블라호비치 영입에 성공한 겁니까?
블라호비치는 여전히 밀당 중이지만 그 못지않은 괴물 공격수를 데려왔지. 어이 들어오게나.
다들 반갑다. 울버햄튼에서 온 아다마 트라오레다. 세상에, 아다마 너 우리 팀에 합류한 거야? 뭐 아직 이적한 건 아니지만 도어티 플러스 알파의 금액으로 협상이 진행 중이다.
하얀 오리에를 보내고 까만 황희찬을 데려온다면 우리가 무조건 이득일 텐데 울버햄튼이 정신줄을 놓은 기래?
아다마는 오래전부터 토트넘 이적을 원했었다. 울버햄튼도 도어티의 복귀를 원하고 있는데다 돈도 적지 않게 준다 하니 거절할 이유가 없는 게지.
하긴 아다마 정도 되는 선수가 울버햄튼에 남긴 아깝지. 상대편일 땐 진짜 존나게 무서웠는데 막상 같은 편이 된다 하니 존나게 든든한걸?
그치만 아다마 너 이 년 동안 꼴랑 두 골인가 넣지 않았어? 그래가지고 스트라이커는 무슨... 골이야 뭐 케인 너가 넣으면 그만 아닌가? 이 자식아, 넌 드리블만큼은 리그를 넘어 세계 정상급이지만 슈팅에 패스에 크로스까지 어느 것 하나 잘하는 게 없잖아. 연계는 어떻게 하려고? 많은 선수들이 스루 패스나 택배 크로스로 공을 전달한다면 나 아다마는 직접 뛰어서 전달한다. 뭐라고? 아니 그건 효율이 너무... 효율이 구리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가? 물론 아무리 빠른 속도로 달려간다 해도 패스보다 빠를 순 없겠지. 하지만 난 배송과 제거 작업을 동시에 할 수 있기에 나쁘지 않은 효율을 보여주지.
설마 공을 뺏으러 달려드는 상대 수비들을 말하는 건가?
그렇다. 상대편은 물론 우리 편도 예외는 아니다. 심지어 심판까지도 내 앞을 막아선다면 경기장 밖으로 보내버리는 것. 그게 바로 나 아다마의 상남자식 축구다.
하긴 뭐 직접 상대해본 입장으로서 파괴력만큼은 압도적이지. 아다마 너가 내 뒤를 받쳐준다니 든든한 일진백이 생긴 기분인데?
흥민이가 돌아온다 해도 둘이 같이 윙에서 뛰면 되겠구만. 손흥민, 케인, 트라오레니까 에스케이티 라인인 건가?
에스케이티는 무슨 에스케이티야? 흥민이가 돌아오면 아다마는 윙백으로 뛸 것이다.
아니, 윙백이라뇨. 저 녀석 슈팅도 슈팅이지만 수비는 더 형편없다고요.
옛말에 최선의 방어는 공격이라는 말이 있다. 아다마를 우측 윙백으로 출전시키면 상대 수비는 물론 상대 공격수까지 매경기 축구가 아닌 유에프씨 타이틀전을 치러야 할 거다.
그치만 저 녀석 뛰는 것 말고는 할 줄 아는 게 없다고요. 오버랩이야 나쁘지 않겠지만 커버는요. 살라나 스털링 같은 녀석들에게 무턱대고 태클했다간 저 녀석이 먼저 퇴장당할 거라고요.
굳이 태클을 할 필요가 있나? 아다마는 옆에서 뛰는 것만으로 공포 그 자체라고.
바로 그거다. 아무리 날고기는 윙어들이라 해도 아다마가 뒤에서 쫓아온다면 드리블이나 제대로 할 수 있겠어?
이거이 바로 세계 최초 겁주기형 윙백인기지. 정확도가 부족해 공포는 올리기 힘들겠지만 상대팀에겐 끔찍한 공포를 선사할 거다.
왼쪽엔 정교하고 안정적인 레길론을 배치하고 오른쪽엔 빠르고 위협적인 아다마를 배치한다면 토트넘의 오랜 숙제였던 윙백 문제도 끝나는 거지.
하지만 평생을 공격수로 뛰어온 녀석을 대뜸 수비수로 기용한다는 게
걱정할 거 없다. 난 과거 첼시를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시킬 때도 같은 방법을 사용했거든.
같은 방법이라뇨? 설마 그때도 깡패를 고용하신 겁니까?
당시 우리 팀엔 엄청난 속도와 뛰어난 몸싸움을 장착했지만 유독 마무리가 아쉬웠던 빅터 모제스라는 윙어가 있었지.
아, 아, 모제스라면 거의 아다마 뺨치는 피지컬 아니었습니까?
그래, 아쉬운 테크닉으로 임대나 전전하던 그 녀석을 난 윙백으로 바꿔놓았다. 그리고 무려 리그 서른네 경기에 출전하며 우승에 중요한 역할을 해냈지.
뭐 한 번의 성공 사례가 있으시다면 저도 받아들이겠습니다.
근데 미안해서 어쩌지? 난 수비수로 뛸 생각이 없는걸?
뭐라고?
나 같은 nice body가 폼 안 나게 수비만 하면 그건 근육에 대한 신뢰 아닌가?
너 임마 어차피 골은 더럽게 못 넣잖아.
어이 알리, 너가 나랑 동갑이라 해도 난 빠른 근육이다. 반말 쓰지 마!
아이, 형은 골도 못 넣잖아요.
그러는 너는 골을 잘 넣나?
아무래도 전 미드필더니까.
멸치가 말대꾸? 어떻게 뭐 이두맛 좀 볼래?
아이, 말대꾸가 아니라 케인 나 좀 도와달라 그래.
이봐 아다마, 너 같은 헬창들은 원래 운동을 나눠서 하지 않아? 그렇다. 뭐 원래 월수금은 주로 상체를 조지고 화목토는 하체를 조지는 편이지. 맨마킹과 방향전환이 잦은 윙백들은 상체 근육이 발달하고 스프린트가 필요한 윙어들은 하체가 발달한다. 한 경기는 윙백, 한 경기는 윙어로 나와주는 게 네 근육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게 정말인가? 그럼 그럼 보아하니 너 요즘 상체가 좀 빠진 것 같은데 한동안은 수비로 뛰는 게 어때? 뭐 의심스럽긴 하지만 내 근육을 위해서라면 어쩔 수 있나? 윙백으로 뛰겠습니다, 감독님.
잘 생각했다. 가끔 로얄이 출전할 때면 윙어로도 내보내주지.
오케이, 그럼 그날은 하체 조지는 날.
아무튼 우린 다른 팀보다 두세 경기를 덜 치른 상황이라 지옥 같은 일정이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이 시간만 잘 버텨낸다면 챔스권에 올라설 수 있어. 흥민이도 돌아오고 아다마까지 영입한다면 사 위 자리는 아스날도 맨유도 아닌 우리 토트넘 차지가 될 거다.